오늘 아침에 우리가 함께 은혜 받고자 하는 말씀은 사도행전 18장에 있는 말씀입니다. 이 말씀 속에서 우리가 주목하고 깊게 상고해야 될 말씀, 침묵하지 말고 말하라, 9절에 있는 말씀을 주제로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 이 사도행전 18장은 그 후에 바울이 아덴을 떠나 고린도에 이르러라고 하는 말씀으로 시작합니다. 여기 그 후라고 하는 말 우리가 유의 있게 살펴볼 필요가 있고요. 1절로부터 17절까지는 바울이 고린도 교회에서 복음 선교 사역을 하는 내용으로 기록되어 있고, 18절부터 22절 말씀까지는 2차 선교 여행을 마치는 말씀이고, 23절 말씀은 이제 바울이 3차 전도 여행을 시작하는 그런 말씀으로 세 단락으로 구분되어 있습니다. 여기 그 후에 바울이 아덴을 떠나 고린도에 이르러라고 하는 그 후에라고 하는 말, 이 말은 원문에 보면 이 일들이 있은 후에라고 하는 말입니다. 이 일들이란 어떤 걸까? 15장부터 17장까지 그 복음이 증거되는 곳곳마다 일어났던 여러 가지 일들이 있은 후에라고 하는 말입니다. 그 일들을 다 겪고 난 뒤에 여러 가지 그 일들을 통해서 많은 신앙적 체험과 성령의 역사를 체험한 후에 바울이 아덴을 떠나 고린도로 이르렀다, 그런 말씀입니다. 여기 고린도에 이르니까 아굴라라고 하는 사람과 브리스길라라고 하는 사람을 만나게 됩니다. 성경은 이 아굴라라고 하는 사람을 본도에서 난 유대인이다, 그렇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 로마의 속주인 본도에서 태어난 유대인이다. 본시 그는 태어난 곳만 로마의 속주이었지 본도이었지 그는 유대인이었다, 그런 말입니다. 여기 아굴라라고 하는 말은 이름은 독수리라고 하는 뜻을 가지고 있고, 이 브리스길라라고 하는 이 여인은 아마 로마의 귀족 가문의 딸이었다라고 예측을 하고 있습니다. 로마의 귀족 가운데 브리스가라고 하는 집안이 있는데 그 집안의 딸이 아니겠느냐. 그래서 바울이 그 여인을 존중하는 의미에서 브리스길라라고 부르고 있는 것입니다.
이들이 이탈리아로부터 고린도에 이르게 되었습니다. 다 이탈리아에서 전부 떠나라. 이탈리아의 본 그 어떤 국민들이 아니면 다 떠나라. 이방인들은 다 떠나라고 하는 명령을 받고 고린도에 오게 되는 것이죠. 그때 바울이 그들에게 찾아갔다고 원문은 말하고 있습니다. 아굴라와 브리스길라가 이탈리아로부터 고린도에 올 때에 왔을 때에 바울이 그들을 찾아갔다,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찾아가 보니까 아굴라와 브리스길라가 천막을 짓는 일을 하고 있었다. 그런데 생업이 같았다. 그래서 바울이 그 천막을 짓는 일을 같이 했다, 그렇게 말합니다. 당시에 유대의 랍비들은 직업을 갖지 않았습니다. 직업을 갖지 않은 것이 아니라 무보수로 그 랍비의 사역을 감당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므로 자기의 생애를 위해서 반드시 직업을 갖게 되었지요. 그 직업을 갖는 일에 바울이 천막을 짓는 일을 가졌다. 여러분, 바울이 많은 지식을 가진 지식인 중에 지식인이요, 신학자 중에 신학자요, 법률가인데 어떻게 이렇게 천한 일을 하는 천막을 짓는 일을 직업으로 가지고 있었을까? 아마 바울은 다메섹에서 그리스도를 만나 자신이 들은 음성이 있습니다. 너는 내 복음을 위하여 택함받았다. 이제 내가 이방인들에게 복음을 전하게 될 것이다. 아마 이것이 자신에게 주어진 인생의 사명이라고 깊이 깨달았습니다. 그래서 어디 직장에 매여 있음으로 말미암아 그 복음을 들고 세계 속으로 이방인들에게 나가야 되는 그런 일들의 장애가 되는 매여 있는 직업이 아니라 자유로운 직업을 선택한 것이 아마 이 천한 천막을 짓는 직업을 선택했을 것이다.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바울은 자신의 소명에 대하여 철저한 사람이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오늘 여러분, 우리도 좀 이런 멋진 믿음의 사람들이 되었으면 좋겠다 하는 선한 욕심을 가져봅니다. 하나님이 내게 주신 그 소명을 감당하기 위해서는 나의 많은 지식도, 나의 어떤 그 가문의 어떤 높음도, 또 누릴 수 있는 그 어떤 것들도 다 포기하고 가장 천한 곳에서라도 주님의 복음을 위하여 일할 수 있다고 하면 모든 것을 내려놓고 모든 것을 버리고 오직 그 소명에 따라 살아가는 그런 모습.
이 열정, 이 사명에 대한 확신, 이것들이 좀 바울처럼 우리에게 넘쳐났으면 좋겠다, 그런 생각을 합니다. 바울은 안식일마다 회당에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강론했습니다. 유대인과 헬라인을 동시에 권면하는 일을 했습니다. 바울이 회당에 들어가서 무엇을 강론했을까요? 무엇으로 권면했을까요? 우리가 17장에서 본 대로 내가 전하는 예수가 곧 그리스도다라고 하는 복음 중에 복음, 핵심을 가지고 강론하고 유대인과 헬라인에게 권면했을 것입니다. 이때 실라와 디모데가 마게도냐로부터 내려오매 바울이 당시에 하나님의 말씀에 붙잡혀 유대인들에게 예수는 그리스도라 밝히 증언했다. 5절에 그렇게 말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붙잡힌 바울, 그의 입술에서는 오직 예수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라고 하는 말이 떠나지 않았습니다. 그의 입이 열리면 예수 그리스도. 그래서 바울은 그런 신앙 고백을 합니다. 나는 예수 그리스도를 알기 위하여 이 믿음으로 구원을 받는 이 복음, 진리, 핵심을 알기 위해서 나는 모든 것을 전토와 같이 버렸다. 그리고 나는 오직 이것 하나만을 알기 원한다. 예수 그리스도만을 알기 원한다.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가 여러분에게 그만큼 소중한 분이십니까? 여러분의 모든 것을 버리고 따를 만한 그런 분이시라고 여러분 믿습니까? 그렇게 믿고 계십니까? 그렇게 따르고 계십니까? 하나님의 능력이 얇아져서, 하나님의 능력이 점점 쇠하여져서 오늘 우리 속에 하나님의 역사와 능력과 권세가 집행되는 일이 가물가물해지는 것이 아니라 바로 우리가, 우리의 신앙이 그 당시의 믿음의 선조들만큼 따라가지 못하기 때문에 하나님의 능력과 권세가 우리에게 역사하고 성령의 역사가 나타나는 일들이 드문드문하고 가물가물하고, 아니 어쩌면 희미해지고 없어지고 있다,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의 입술이 열릴 때마다 세상적인 이야기보다 예수 그리스도가 증언되는 입술이 되기를 바랍니다. 이렇게 예수는 그리스도라고 바울이 열심히 증거하니까 그들이 대적하여 비방합니다. 그래서 바울이 옷을 털면서 그렇게 말을 합니다. 나는 깨끗하다. 너희 피가 너희 머리로 돌아갈 것이다. 그러나 나는 거기에 대해서 어떤 책임도 없다. 나는 깨끗하다. 내가 이제는 선민이라고 자랑하는 너희들, 택함 받았다고 우월감을 가지고 살아가는 너희들, 그러나 예수를, 진정한 예수를 예수로 알지 못하는 너희들을 떠나서 이방인에게로 가리라. 그렇게 말을 합니다. 거기서 옮겨갈 때에 디도 유스도라고 하는 사람을 만납니다. 그런데 그 디도 유스도를 소개하면서 그렇게 말을 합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이었다. 하나님을 섬기는 루스도라. 하나님을 경외하는 디도 유스도. 오늘 사랑하는 여러분, 어제에 이어서 다시 한번 권면합니다. 여러분은 하나님을 정말로 경외하십니까? 이 사람들로 하여금, 아니 성경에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이라고 기록되고 있습니다. 좀 욕심 내볼 만한 일 아닙니까? 이왕 예수 믿어야 한다면, 이왕 하나님 앞에 시간 들이고 물질 들이고 정성 들이고 수고한다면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 아무개, 이 소리 들으면서 신앙생활하고 싶지 않으십니까? 정말 우리들에게 이런 선한 욕심, 아름다운 욕심, 가질 만한 욕심 가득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이 18장에서 주제로 삼은 침묵하지 말고 말하라 라고 하는 말이 9절 말씀에 나옵니다. 밤에 주께서 환상 가운데 바울에게 말씀하시되 두려워하지 말며 침묵하지 말고 말하라. 침묵하지 말고 말하라. 여기 왜 하나님이 환상을 통해서 바울에게 침묵하지 말고 말하라고 말씀하실까? 거기에 그래서 하나님은 바울에게 용기를 주시는 것입니다. 힘을 주시는 것입니다. 너는 결코 혼자가 아니다. 내가 너와 함께하고 있다. 그러므로 너는 저들의 그 비방과 대적하는 그 세력에 대하여 전혀 두려워할 일이 없다. 내가 너와 함께하고 있고 너를 통하여 복음을 듣고 내가 부르려고 예비한 자들이 많이 있다. 너는 결코 혼자가 아니다. 그런 말입니다. 오늘 사랑하는 여러분, 갈릴리 아가야 총독을 비롯해서 유대인들이 전부가 일어나서 일제히 일어나서 바울을 대적하여 법정으로 데리고 가서 비방하고 핍박하고 모함하는 사건들이 일어납니다. 복음을 전하는 일에는 순탄함이란 있을 수가 없습니다. 인류 구원이라고 하는 이 위대한 구원의 역사는 십자가라고 하는 죽음의 길이 있었습니다. 오늘 내가 전하는 예수가 곧 그리스도라고 말하는 자의 길에는, 그 복음의 전파의 사역에는 결코 순탄함만이 있지는 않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그때마다 침묵하거나 두려워하거나 벙어리가 되어서는 안 됩니다. 왜? 하나님이 그때에도 우리와 함께 하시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우리를 우군이 되어 지원할 하나님의 백성들이 많이 준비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오늘 첫째는 하나님이 여러분을 도우시고 그 하나님을 경유하는 예비된 많은 백성들이 여러분을 도우실 것입니다. 그러므로 침묵하지 마십시오. 복음에 대하여 벙어리가 되지 마십시오. 전하십시오. 선포하십시오. 선포하는 입술이 체험하게 되고 체험된 것을 누릴 수 있게 됩니다.
18절로부터 22절까지는 바울이 안디옥으로 내려가서 복음을 전합니다. 거기서 브리스길라와 아굴라도 함께 따라갔다. 그렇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거기에 있던 사람들이 바울을 오랫동안 머물러 있기를 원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바울이 그 편안함 때문에, 그들의 어떤 환대 때문에 거기에 오랫동안 머물러 있을 수가 없습니다. 왜요? 바울은 이방인들에게 복음을 전하도록 주님께서 특별히 부르신 택한 자이기 때문입니다. 아직 그의 사명이 끝나지 않았습니다. 그의 소명이 지금 막 잎을 피우고 싹을 피우는 단계입니다. 그러므로 오래 머물러 있을 수 없습니다. 바울은 그것을 알았습니다. 그래서 그들과 작별하게 됩니다. 그러면서 하는 말이 하나님의 뜻이면 너희에게 돌아오리라. 그렇게 말을 하고 있더랍니다. 오늘날 어쩌면 우리 복음을 증거한다고 하는 목회자들에게 대단한 도전이 되는 말입니다. 교회를 개척하고 어느 정도 성장하고 교회가 편안해지면 그냥 거기에 안주하려고 합니다. 그러나 목사의 길은 복음을 전하는 것이 우선입니다. 육신의 평안함과 안주함이 목적이 되어서는 안 됩니다. 오늘 목사들의 의식 속에 교회를 빨리 전도해서 성장시키고 교회를 크게 짓고 하는 그것 참 아름답고 좋은 일입니다. 그런데 혹이 그 의식 속에 그러므로 인하여 내가 좀 높은 사례비를 받고 많은 환대를 받고 라고 하는 생각이 조금이라도 잠겨져 있다면 그것은 잘못된 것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왜 교회가 성장해야 됩니까? 오직 하나님의 뜻을 선포하기 위해서. 왜 많은 성도들이 필요합니까? 더 많이 복음을 선포하기 위해서입니다. 오늘 바울은 그렇게 말합니다. 자기를 환대하고 머물기를 오랫동안 머물기를 원하는 자들에게 아니다, 나는 가야 된다. 저 이방인들에게 복음을 전하기 위하여 나는 가야 된다. 만일 하나님의 뜻이라면 내가 너희에게 다시 돌아올 수 있을 것이다. 원문은 이렇게 번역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원하신다면 내가 다시 너희에게 돌아오겠다. 철저하게 사람과의 만남과 작별마저도 하나님의 뜻을 찾는 사도 바울. 오늘 여러분 꼭 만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사람과 사람 사이의 만남과 작별마저도 하나님의 뜻을 찾는 사도 바울의 모습이 오늘 우리 속에 가득하기를 원합니다. 교회에서 만남보다는 이별이 대단히 어렵지요. 오늘 사랑하는 여러분, 많은 사람들이 이 교회 저 교회 수평적 이동이 대단히 많습니다. 그러나 그것이 진정 하나님의 뜻일까요? 이 교회를 떠나서 저 교회를 가는 것 하나님 앞에 한번 물어보셨나요? 확실하게 하나님이 응답하셨나요? 그래서 교회를 이동하시나요? 하나님의 뜻을 찾아야 합니다. 아직까지 그 교회에서 해야 할 일이 있다면 수평적 이동은 하나님이 원치 아니하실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의 환대와 편안함에 머물러 있도록 하나님은 바울을 놔두지 않았습니다. 너의 소명은, 너의 사역은 지금부터야. 아직 끝나지 않았어. 그러므로 그들의 그 풍성한 환송과 그 환영함과 환대를 떠나서 너는 저 이방인들을 향하여 가야 돼. 그래서 아는 바울은 하나님의 뜻을 찾았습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의 모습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권면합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24절부터 28절까지는 아볼로가 담대히 주의 복음을 전합니다. 근데 이 아볼로는 알렉산드리아에서 온 사람으로 유대인이었다, 그렇게 말합니다. 이 사람은 언변이 좋은 사람입니다. 성경에 능통한 자라고 말을 합니다. 그런데 진정한 복음은 알지 못하는 사람입니다. 성경에 능통한 자라고 하는 것은 아마 구약 성경에 대단히 해박한 지식을 가지고 있었다, 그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오순절 역사 이후에 이루어지는 성령의 세례는 이 사람은 알지 못했습니다. 오직 요한의 세례만 알았다. 이것이 우리의 어떤 이들의 현실인지도 모릅니다. 성경적으로는 대단한 해박한 지식을 가지고 있습니다. 언변력이 좋습니다. 성경에 능통한 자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복음의 핵심을 잃어버리고 알지 못하고 놓치고 신앙생활하는 자들이 있습니다.
예수입니다. 그리스도 예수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온전히 만나지 못한 자, 성령의 역사가 일어나지 아니하는 자, 성령 충만하지 못한 자, 성령 충만을 경험하지 못한 자, 아무리 언변이 좋고 성경에 능통하다고 할지라도 반쪽짜리 신앙입니다. 하나님의 뜻을 찾지 않는 자, 자기 생각대로, 자기 마음대로, 자기 감정대로 선택하고 실행하는 자, 반쪽짜리 신앙입니다. 아직도 자기에게 주어진 사명이 남아있거든 그것을 무시한 채 감정을 따르고 자기 생각을 따르고 자기 마음을 따라서 선택하고 행동하는 자, 언변이 좋고 성경에 능통하다고 할지라도 그의 신앙은 반쪽짜리에 불과합니다. 요한의 물세례밖에 모르는 사람입니다. 여러분 어떻습니까? 난 여러분이 언변이 좋기를 바랍니다. 성경에 능통한 자가 되기를 바랍니다. 거기에 덧붙여 요한의 물세례도 알고 성령의 세례도 아는 믿음의 소유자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성령의 세례를 아는 자는 성령의 충만을 요청합니다. 그리고 그 충만함을 가지고 살아갑니다. 자기 생각대로 살아가지 아니합니다. 성령의 지시를 따라 살아갑니다. 하나님의 뜻을 구하며 살아갑니다. 하나님의 뜻에 맞추어 살아갑니다. 그래서 브리스길라와 아굴라가 이 아볼라에게 성경을 정확하게 풀어 가르쳤다. 여러분, 반쪽짜리 믿음을 가진 자들과 동조하고 그들에게 휩쓸려서 더불어 반쪽짜리 신앙이 되지 말고 그들을 권면하고 잘 가르치고 이해시키고 설득해서 온전한 믿음을 갖는 자로 가르쳐낼 수 있는, 인도해낼 수 있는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브리스길라와 아굴라가 정확하게 성경을 풀어 가르쳤다. 26절에 그렇게 말해요. 정확하게.
옳고 그름도 정확해야 됩니다. 하나님의 뜻도 정확하게 알고 받아야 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뜻을 알기 위하여 어떤 사람 앞에 머리 디밀고 안수받는 것 별로 그렇게 저는 권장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어찌 그 사람에게만 하나님의 뜻을 알려주시겠습니까? 하나님 앞에는 차별이 없습니다. 누구나에게 하나님의 뜻을 알려주십니다. 아니, 알려주셨습니다. 성경이라고 하는 도구를 통하여 하나님이 우리가 알아야 될 하나님의 뜻은 다 알려주셨습니다. 자, 보십시오. 이 아굴라와 브리스길라가 성경을 정확하게 가르쳐 주니까 요한의 세례밖에 몰랐던, 언변이 좋았던, 성경에 능통했다고 하는 이 아볼라가 사람들 앞에서 힘있게 예수는 그리스도라고 증거했다라고 28절에 말씀을 맺고 있습니다. 아볼라 같은 사람에게 휩쓸리고 끌려당하지 말고 브리스길라와 아굴라처럼 성경을 정확하게 풀어 가르치고 인도해 갈 수 있는 말씀의 능력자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